오늘 저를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산후조리는 이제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 산후조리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겨울철 산후조리. 적절한 실내 온도 똑같아요. 긴 소매옷과 목 긴 양말을 신는다. 겨울철 찬바람은 산후풍의 원인이 된다. 여름철도 마찬가지입니다. 찬바람 몸에 직접 닿으면 산후풍의 원인이 됩니다. 창가의 냉기나 욕실의 냉기를 주의하자. 그리고 땀 흘린 뒤에는 꼭 옷을 갈아입고 체온 유지 주의하셔야 됩니다. 두꺼운 이불과 옷보다 얇은 이불과 옷으로 체온을 적절히 조절하자. 물 많이 마시도록 한다. 그 다음 목욕보다는 샤워를 하세요. 목욕 아닙니다. 네, 통목욕은 한 달 이후에 의사 선생님의 검진이 끝난 이후. 그리고 가급적이면 겨울철에는 밖이 추우니까 외출을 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러면 못 움직이니까 실내에서라도 몸을 좀 가볍게 움직이는 게 좋겠죠.